저 오늘 집중할 거예요.
반갑습니다. 마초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채비 방법과 이제 장비 선택에 대한 방법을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문어 시즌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이제 사이즈가 점점 하루아침 달라지고 있거든요. 사이즈 큰 문어를 이제 걸었을 때 좀 빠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랜딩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조류에 맞춰서 어떻게 운영하는지 설명을 좀 디테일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어 낚시의 경우 물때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조금 전후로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4물에서 조금 1물, 2물 이런 식으로 3물까지도 저는 낚시를 다니고요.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물이 좀 이제 조류가 좀 약할 때는 이제 포인트가 이제 많이 형성이 되죠. 그래서 많은 포인트를 이제 진입해서 낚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마리수의 문어도 잡을 수 있고 채비 운영도 조류가 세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쉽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께서는 조금 때 가셔갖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인트에 이제 도착을 하면 이제 조류의 방향을 좀 봐야 됩니다. 이제 조류가 이제 배 밑으로 흐르는지 배 바깥으로 흐르는지 그런 거를 어느 정도 캐치를 하셔갖고 캐스팅을 하던가 아니면 이제 바로 이제 발 앞으로 내리던가 그런 선택을 빠르게 판단을 하셔갖고 최대한 빨리 봉돌을 이제 바닥에 닿게끔 하셔야 됩니다. 지금 같은 이제 상황은 이제 조류가 이제 바깥으로 빠지고 있는 상태고 텐션을 유지한 상태에서 액션은 바닥에서 봉돌이 살짝살짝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해서 액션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질이 오게 되면 이제 로드의 초릿이 이제 먹게 되는데 거기서 바로 챔질을 하시면 안 돼요. 긴장하지 마시고 <laughs> 조금 더 기다려주면 이제 문어가 이제 발을 여러 개 걸칠 때까지 한 3초 정도는 꼭 기다려 주십시오. 너무 긴장해서 빨리 챔질을 하면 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조금 기다렸다가 여유줄을 한 두 바퀴 정도 감고 챔질을 이제 강하게 쭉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랜딩 할 때에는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쭉 감아 주시고 이제 문어가 어느 정도 수면 위로 올라왔다 싶으면 로드를 내려서 배 위까지 올릴 수 있게 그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거리를 판단을 하셔갖고 쭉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어를 뗄 때에는 이제 머리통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서 그래서 훅을 이제 반대로 이렇게 올려주셔서 빼면 간단하게 빠질 수 있습니다. 너울이 좀 발생이 되면 입질감을 좀 못 느낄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꼭 텐션 유지를 해서 로드를 이제 들었다 놨다 이제 그 너울에 맞춰 갖고 그 끈적임을 좀 느낀 다음에 챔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텐션 관리는 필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게요.
챔질을 했을 때 이제 묵직하거나 이제 바닥에 붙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면 한 번 더 쭉 뽑아 올리십시오. 그래서 최대한 로드를 아래로 내리고 액션을 준 상태에서 쭉 뽑아 올리는 그런 챔질 방법을 구사하시면 됩니다. 지금 시즌에는 이제 많이 크지는 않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9월, 10월쯤 되면 문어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키로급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쭉 뽑는 액션들이 더 많이 구사해야 됩니다. 그런 점도 참고하셔갖고 로드를 내린 상태에서 챔질을 한다. 그거를 좀 명심을 하십시오. 낚시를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에기 훅에 이물질이 많이 묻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필히 꼭 제거를 하시고 귀찮더라도 제거를 안 하시면 액션이 많이 죽거든요. 그래서 에기 훅의 이물질은 제거하시고, 그리고 훅이 이제 바늘이 이제 펴지거나 할 경우 꼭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다시 복원을 하셔야지 이제 문어가 빠지는 경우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하면 좀 이제 다칠 위험이 있으니까 이런 훅 교정기를 사용하셔갖고 복원을 하시면 됩니다.
좋다.
잘 먹겠습니다. 아, 나요! <laughs> 오, 700 안 되네. 500. 나요! <laughs> 어, 크다. 오, 나이스! 축하합니다. 돌 잡았다, 돌. 으짜. 어, 그래 크네. <laughs>
문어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랜딩 중에 빠지는 문어가 없어야 됩니다. 그런 문어만 잡아도 마릿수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채비가 터졌을 것을 대비해서 미리 채비를 좀 준비해 놓고 빠르게 채비 운영을 좀 하시는 분들, 부지런하신 분들은 늘 많이 잡으십니다. 그리고 운이 어느 정도 따라줘야 됩니다. 운이 한 70%는 되는 것 같아요. 그날 선사에 따라 그날 물색, 날씨 이런 것들을 다 어느 정도 고려했을 때 빠지지 않고 채비 운영을 부지런히 하시는 분들은 장원합니다. 그거는 틀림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우선은 문어 낚시 이렇게 입문하신 분들도 계시고, 문어가 안 잡힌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조급해 할 필요도 없어요. 옆에 분 계속 잡는다고 채비 계속 바꾸고 이럴 시간에 발밑으로 제 문어는 지나갔거든요. 그런 것들도 좀 생각하셔갖고 낚시를 좀 즐기면서 좀 멀리 이제 풍광도 보시고 즐기면서 하는 낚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분을 경쟁 상대라 생각하지 마시고 같이 좀 인사도 나누고 즐겁게 낚시하시고 매너 있는 그런 낚시꾼이 됐으면 좋겠어요.
얘를 잡아보면
그리고 어린 문어들이 지금은 한참 나오고 있죠. 최대한 좀 방생하는 미덕, 방생하고 나면 또 큰 문어가 나와요. <laughs> 그런 건 틀림없습니다. 아무튼 이제 문어 시즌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됐으니까 같이 즐기면서 제가 문어 영상을 꾸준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